안녕하세요. 시각예술가로 활동하고 있는 조성원 예술인입니다. 어, 순천 Net Zero Art Residency를 활동하면서 어, 순천의 아름다운 자연 생태를 예, 담은 어, 이렇게 키트를 제작을 했어요. 순천 담은 식물 구성품은요, 이 순천 식물을 소개하는 책과 그리고 순천 식물 책에 소개된 일곱 가지 식물들을 이렇게 페이퍼 토이로 제작된 게 있어요. 색깔 칠한 것과 색깔 칠하지 않은 것, 그리고 이 페이퍼 토이를 붙여서 시-, 실용적으로 어, 사용될 수 있게끔 아크릴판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거기에, 어, 잘 부착할 수 있도록 예, 식물 모양의 네, 스티커 네 개가 이렇게 예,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순천의 그 고들빼기, 버드나무, 순천수국, 그리고, 어, 고들빼기의 그 꽃. 원래 고들빼기 같은 경우는 국화과 식물이어서 약간 좀 국화꽃을 닮았고요. 또 여기 보시면은 배롱나무의 백일홍, 그리고 칠면초, 그리고 갈대, 철쭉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무지로 되어 있어요. 이 무지 같은 경우에는, 어, 색을 칠하면서 뭔가 약간 좀 문화 체험을 좀 더 할 수 있고 미술 교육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을 하였어요. 우선은, 어, 간단하게 이걸 한번 뜯어서 한번 사용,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매우 간단하게 이렇게 뜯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식물들을 이렇게 뜯어서 네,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뜯어서 네, 이렇게 뜯어봤고요. 어, 이렇게 뜯은 페이퍼 토이를 가지고 이제는 이 양면 테이프를 통해서 부착을 할 거예요. 이 양면 테이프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형식으로 또 커팅을 했고요. 꽃 모양, 그리고 꽃 모양, 나뭇잎 모양, 그리고 꽃 모양을 단순화시킨 동그라미 모양, 예, 이런 모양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한쪽 면은 띄었다 뗐다 할 수 있게끔, 어, 포트좀 되어 있고요. 또 다른 한쪽 면은 한번 부착하면 잘 떨어지지 않게끔 구성되어 있어요. 흰색 면, 잘 떨어지지 않는 면을 페이퍼토에 붙이고 잘 떼었다 뗐다 할 수 있는 면을 네, 어, 뭐 이런 부착하고 싶은 면에다가 부착하면은 네, 이 아크릴판에 붙였다가 또 이렇게 띄었다가 할 수 있겠죠. 어, 또 이런 데가 아니더라도 뭐 이렇게 붙였다가 띄었다 하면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사용될 수 있게끔 제작을 했어요. 스티커는 이렇게 특징이 있어요. 어, 이 페이퍼 토이를 아름답게 꾸미기 위해서 이 흰색 면 같은 경우, 그러니까는 이 불투명한 면이 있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한번 붙이면은 떨어지지가 않고요. 여기 보시면 이 투명 필름지가 부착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 접착하고 뗄 수 있고 이렇게, 어, 손쉽게 분리할 수 있게끔 네, 된 면입니다. 그래서 한번 붙이면 떨어지는, 떨어지지 않는 면과, 어, 쉽게 띄었다 뗐다 할 수 있는 면, 이렇게, 어, 서로 다른, 어, 기능을 가진 네, 스티커예요. 이 아크릴판이 있는데 이 아크릴판을 뜯어서 네, 네, 필름지를 벗기고 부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자신만의 이렇게 원하는 식물들을 네, 이 액면 테이프를 이렇게 부착을 해서 이렇게 꾸미는 거예요. 어, 고들빼기도 놓고 철쭉도 붙이고, 그리고 나뭇잎 모양이 또 두, 또 한 가지가 더 있거든요. 네, 나뭇잎 모양도 이렇게 또 붙이고, 이런 형식으로 꽃들을 네, 손만 이것도 이렇게 붙이고.
하나 더 해보세요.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원형에다가 이렇게 식물들을 이렇게 배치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식물들을 꾸민 다음에 여기 아크릴판에 구멍이 있는데 이 구멍에 실을 달아서 네, 어, 집안 실내에 이렇게 장식을 하면 어떨까요? 순천 담은 식물로 이루어진 예, 아름다운 또 장식품이 되겠죠. 예, 그리고 이거 외에도 그냥 실내에다가 또 이런 식물들을 꽂아가지고 아름답게 또 실내 인테리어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예, 이렇게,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어, 이렇게, 어, 뭐랄까, 음, 이렇게 심플하게 그냥 크레파스로 자유롭게 칠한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네, 저 자신만의 순천을 한번 꽃에다 표현해 볼게요. 어, 전 주로 이렇게 순천에, 순천하면은 좀 뭔가 좀 따뜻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주로 이렇게 따뜻한 색깔을 가지고 이렇게 순천을 그냥 이렇게 칠하는데요. 너무 색칠하는 거에 부담을 느낄 필요 없어요. 그냥 자신이 원하는 색감을 이렇게 그냥 자유롭게 색을 칠하면서 표현한다 하시면 돼요. 뭐 꽃이 뭐, 뭐 이렇게 빨갛고 노랄 필요가 있나요? 또 이런 식으로 네, 녹색일 필요도 있죠. 네, 그래서 저는 제 자신의 환상에 이렇게 꽃을 기존에서 볼 수 없는 그런 꽃들을 이렇게 다양한 색을 섞어서 네, 표현할 거예요. 하얗게. 저는 근데 그 갈대꽃을 노란색으로 한번 이렇게 또 어울리게끔 표현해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예. 이 키트에는 그냥 자신의 자유로운 것들을 표현해서 순천에 색을 입힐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떻게 될까요? 예, 산뜻한 느낌도 들겠죠. 어, 이렇게 꾸밀 수가 있겠죠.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보다 살짝 겹쳐서 좀 더 운치 있고요. 또 이거를 살짝 접는 선이 있기 때문에 살짝 한번 접어주면은 좀 더 입체감 있게, 예, 힘이 또 들 수 있겠죠. 수 있겠죠. 그래서 방에 이렇게 걸기도 하고 또 이렇게, 어, 여기다 실을, 어, 고리처럼 걸어서 천장에 또 이렇게 매달면서 이렇게 흔들흔들 흔들 이렇게 풍경처럼 보일 수가 있겠죠.
여기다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순천 담은 식물을 이런 식으로 네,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될 수 있게끔 제작을 하였어요.